그리고 완등을 치는데! 네, 안녕하십니까, 비버TV의 비버준입니다. 오늘은 큰일 났습니다. <laughs> 어제 제가 이제 일본 여행에서 복귀하자마자 몸이 무겁다는 느낌을 확실히 받긴 받았는데, 이럴 때일수록 빨리 운동 가야 된다 해서 연남 덕후를 갔다 왔는데, 야, 신촌벽 좀 있으면 세팅 바뀌는데 아무것도 못 풀고 왔어요. 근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뭐냐, 오늘 제가 유튜브 하시는 그 삐클님이랑 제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연남 더 클라임, 연남이 아니구나, 염창 더 플라스틱에 같이 운동을 하러 가기로 했는데, 어제 진짜 왜 이렇게 무겁지 못하지 했더니 바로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보시죠. <laughs> 솔직하게 구독자님들 물론 제 실력 다 아시겠지만 오늘 보고 와 진짜 못하네. 뭐요? 어쩝니까? 아침 진짜 조그맣게 먹고 있어요. 보이세요? 와, 큰일 났네. 76kg로 이거 좀 그래도 이게 좀 평탄 쳐야 될 텐데. 오늘 큰일 났어. 어쩌지? 에너지 드링크 이런 거 먹어야 되나? 여튼 여러분, 오늘 과연 제 구독자님들이랑 같이 운동을 할 건데 그 유튜브의 그 구독자일지 아니면 저보다 훨씬 고수님들이 오실지. 개봉박두 가자, 간다. 네, 여러분 지금 만나러 갑니다. 제가 궁금한 게 제 채널의 구독자님들은 과연 실력이 저랑 비슷할 것인가 아니면 저보다 조금 못하실 것인가, 뭐 그런 게 좀 궁금해요. 근데 사실 좀 그렇잖아요. 전 제 채널을 본 구독자님들이 저보다 잘하려나? 저보다 실력이 좋으시려나? 이런 것도 궁금하지만 사실 제 생각으로는 저보다 실력이 좋은 사람들은 제 영상을 볼 이유가 없거든요. 아닌가? 하긴 교육 채널이 아니니까. 여러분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왜 이렇게 떨리죠? 어떻게 도착했어. 어우, 긴장되네. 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몇 분 위에서 만나고 내려왔는데 너무 떨려요. 몇 킬로예요 지금? 몇 킬로? 오, 어제보다 조금 더 덜 나간다. 나이스. 네, 그렇게 처음으로 제 구독자님들과 함께 운동하러 왔는데 너무 긴장되더라고요. 첫 번째 운동 파트너 바로 삐클님과 창우님입니다. 그리고 다음 구독자님들도 함께 만나보시죠. 염창 검정 도전하는 구독자님. 실력 잠깐 봤지만 다들 고수 스멜이 와 장난 아니야. 그리고 다들 사람 좋다는 느낌 나지 않나요? <laughs> 와, 여러분 제 구독자님들이 전 다 저보다 못할 줄 알았는데 엄청난 고수들입니다. 와, 보라를 그냥 뭐 밥 먹듯이 푸는 분들이 다 오셨어요. 큰일 났네. 그렇게 다들 보라를 붙으시고 계셔서 염창 보라 도전. 플라스틱 보라는 제 생각으로 더 클 어려운 빨강에서 보라 정도라고 생각하고 뛰는데 바로 실패. 와, 노란색 저거 어떻게 잡으셨어요?
저 못 깼습니다.
<laughs> 저 잡으셨죠? 잡기는.
못 잡았습니다.
이건 의도치 않은 신뢰를 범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러분 저기서 꽉 잡으면 된답니다. 큰일 났네. 꽉 잡으러 갑니다. 응?
꽉 잡을 준비를 마치고 순서를 기다리던 중 창우님이 같은 문제를 try 하셨습니다. 아, 정말이지 실력이 어마무시하십니다. 보라가 아니라 검정 클라이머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한 명의 구독자님 진진님인데, 와, 이분도 보라 붙으시는데 도대체 절 구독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어쨌든 다시 한번 보라 도전했고 잡았! 아!
그래도 세 번만 해보자. 구독자님들 앞에서 좀 쪽팔리긴 하네요.
그렇게 세 번 중 두 번을 실패하고 창우님한테 속성과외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마지막 도전! 알려준 창우님도 지켜보시는 가운데 자신있게 뛰는데, 아, 알려준 사람 민망하게 하는 제 실력 칙쇼. 그렇게 다음 보라보라 스타트. 이거 처음엔 괜찮았는데 갈수록 overhang과 포켓 홀드의 콜라보에 반도 안 와서 체력 방전. 거기다 위에서 route finding 했던 게 기억이 안 나서 더욱 체력 낭비해주고 그저 바라만 보다가 실패. 그렇게 다음 도전에서 아까 떨어졌던 곳을 넘어서 다음 홀드까지 쳐봤습니다. 그리고 toe까지 희한하게 걸어주고 버티기 시전. 그 후 발 정리하고 쭉 뻗어봤는데 뭐야, 어디 갔어?
미친나. 미친냐. 무거워라. 아, 구독자님들 너무 잘하셔. 다들 보라 저런 건 기본으로 푸는데 나 개 못해.
그렇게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했던가 잘하시는 구독자님들 따라 흰색 보라 도전. 사실 이날은 남색을 많이 푸는 운동을 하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다들 너무 잘하셔서 보라만 붙는 운동이 됐어요. 하지만 또 실패.
뭐죠? 여기서 어떻게 가죠? 아, 검정 깨셨네.
이때 옆에서 검정을 다 박살내고 다니시는 창우님 보였고 저도 첫 보라 하나 풀어야겠다 다짐했습니다. 그렇게 구독자님이 이번엔 흰색 보라에 붙으셨는데 와, 완등전이 또 crux더라고.
오, 나이스! 너무 아까운데요? 아, 다 왔는데.
하지만 이 다음 시도에서 구독자님은 결국 완등하셨고 팁을 얻은 저는 다시 준비를 했습니다.
뒤졌다. 바로 한다. 보자. 첫 보라 간다.
그렇게 다시 도전하는데 아까보다 더 많이 가는 데는 성공했지만 오른쪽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실패.
넌 못 지나간다.
못 먹어도 go를 외치며 다른 파랑보라를 붙으러 갔습니다. 구독자님이 찍어주셨는데 아, 뭔가 찍어주니까 괜히 더 멋진 모습 보여주고 싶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풀고야 말겠다 라는 마음으로 붙었는데 저는 정말 젖먹던 힘을 다했어요. 하지만 75.5kg 실패.
언제나 잘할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
헛소리함 해주고 또 검정을 박살내신 창우님이 보였고 한 가지 궁금증이 생겨 접근했어요.
역시 바쁘신 와중에 하나 여쭤봐도 됩니까? 어떤 거요? 검정을 푼다는 건 무슨 기분인가요?
<laughs>
이거 말할 수 없는.
이루 말할 수 없는 느낌. 부럽다.
여러분, 제 오늘 같이 운동하게 된 분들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보라 클라이머, 보라 클라이머, 보라 검정 클라이머, 보라 검정 클라이머, 보라 클라이머, 장 클라이머, <laughs> 피클린. 곧 유튜브 하신답니다, 여러분. 유튜브 이름 있어요? 진진? 오케이, 진진. <laughs> 아, 웃겨.
그렇게 보라만 붙으면 박살나던 와중 제일 쉬운 보라, 이거 못 풀면 그냥 보라 포기해야지 하면서 붙었습니다. 근데 루프벽인데 제일 쉬운 보라라고? 하지만 왜 제일 쉽다고 한지 홀드를 잡아보면서 알게 됐어요. 확실히 손이 진짜 좋더라고. 근데 문제는 뭐냐? 제 체력이 앞전 보라들과의 피 튀기는 사투를 통해 많이 남아있지 않았다는 거였습니다. 특히 저 완등 전전에 큰 홀드를 잡을 때 팔꿈치가 계속 뜨더라고요. 뒤에 구독자님들이 열과 성을 다해 응원해주셔서 그래도 간신히 버티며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완등을 치는데 치아라 보라는 무슨 에라이 실패.
오늘 아찔한 제 실력 때문에 문보드하러 내려왔습니다. 오늘 문보드 첫 입문.
그렇게 아찔하다 못해 끔찍했던 보라 사냥을 종료하고 moonboard를 알려주신다는 구독자님이 계셔서 단체로 moonboard를 하러 왔습니다.
문보드라. 어떻게 하지? 제일 쉬운 거.
3번 이거 하얀색이 스타트.
제일 쉬운 건가요, 이게?
네,
어떤 게 스타트?
스타트.
손인가, 이게? 손.
스타트 양손.
아, 양손.
네, 그 다음에 1번, 그 다음에 2번, 그다음에 3번 부채꼴.
3번 부채꼴.
그 다음에 4번 이거 흰색.
쉽지가 않네.
이거 위에 하얀색
그렇게 설명을 듣고 moonboard 첫 도전, 난이도 제일 쉬운 거였습니다.
오, 스타트 발 나이스.
정말 리액션 죽이지 않습니까? 힘이 막 더 나는 것 같더라고요.
가자! 나이스! 8, 8, 8.
그렇게 이거 완등에 성공했는데 다른 홀드를 썼다고 다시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아니지? 어디가 아니죠? 예. 네. 했는데? 여기 아니에요? 아, 이걸 잡았구나, 내가.
그렇게 다시 한번 도전. 한번 해봤다고 그래도 좀 더 수월하게 갔는데 티가 나죠? 제일 쉬운 거라고 하긴 했지만 대헷. 그렇게 첫 moonboard 가장 이지 난이도 성공. 구독자님들 리액션 너무 좋아. 하지만 moonboard 제가 쉬운 거라서 그렇지 원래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V4인가요?
네, V4.
그렇게 이번에 도전할 moonboard 문제는 바로 난이도 V4였습니다. 그렇게 V4 도전. 처음에 생각보다 멋지게 넘어가지고 생각보다 어려운 구간도 잘 넘어가서 어? 한 방인가? 라는 생각을 잠시 했지만 정말로 진짜로 한 방일 줄이야. moonboard 하러 오길 정말 잘했다. ありがとう 문보드 짱! 그리고 계속해서 다음 문제를 알려주시는데 정말 어려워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제 구독자님 염창 보라검정 클라이머님이 무려 한 방에 박살을 내 버리시더라고요. 다른 분들도 역시 보라를 제압하시는 분들답게 실력이 출중하시더라고요. 다들 moonboard 첫 입문인데도. 그래서 저도 해봤습니다. <laughs> 실패. 또 실패. 에라이 마새끼. 그렇게 남은 시간도 구독자님들과 마치 군대에 전지훈련을 하러 온 사람들처럼 다같이 즐겁게 moonboard를 즐기며 재밌게 클라이밍 했습니다. 정말이지 오늘 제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잘하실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래서 행여나 제 실력에 실망을 하시진 않을까 걱정도 했는데 그냥 저라는 사람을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아, 너무 감사하게도. 역시 저 혼자 쓸데없는 걱정을 한 거였고 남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다는 본인의 만족을 위해 운동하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물론 잘해서 뽐내는 것도 해보고 싶긴 하지만 <laughs> 그쵸? 여러분 뭐 자랑 좀 하고 싶긴 하잖아요. 아닌가? 나만 그런가? 하여튼 그렇게 오늘 구독자님들과의 운동 종료. 오늘도 앙클하시고 질클하시고 다같이 Be Grow Up!